자, 우리가 온 데가 어딥니까?
이리 와. 너무
예. 도잔진자, 일본 우리나라만 도산신사인데, 자, 여러분 이 앞에 보세요.
야야야야.
이 도산진자의 신사는 누군가를 모시고 있다는 뜻 아닙니까? 그죠? 아까 다케오 신사는 누구를 모시고 있었지? 그 나무. 근데 여기는 나무가 아니라 사람이야, 사람. 어떤 사람? 소정이? 어떤 사람? 오신텐노야. 예. 천황을 먼저 모시고 있어. 그 다음에 또 나베시마 나오시게라는 요 지역, 여기 사가현이잖아요. 옛날에 사가항이었어. 사가항의 번주, 다이묘. 그 다음에 이 사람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 중간고사 시험 문제 답이야, 다. 이삼평, 이삼패라는 분을 신으로 모시고 있는데, 자, 여러분 보세요. 천황이 있어요. 오신 천황. 그 다음에 나베시마 나오시게라는 번주. 그 다음에 이삼평에는 도공이야. 조선에서는 이게 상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? 마치 조선의 왕과 이름도 없는 도자기 굽는 그 당시는 노예에서 노예를 모시고 있다는 건 상상이 안 되잖아. 근데 여기는 동격으로 지금 모시고 있는 것이지. 그만큼 이삼평이라는 인물은 이 아리타 지역에서는 이렇게 높이 받들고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또 도산신사 올라가면은 다른 신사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것이 딱 한 가지겠어요. 그게 뭔지 여러분도 한번 발견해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이게 도자기, 도자기, 토이도 도자기, 그 다음에 여기 도자기. 그래서 도산신사는 그야말로 그 도자기를 기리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죠? 됐어.